안녕하세요. 자력갱생TV의 영리입니다. 덕에 뭐가 났어요. 그래서 지금 뭐 발랐는데, 저는 일이 끝나고 그리고 들어왔고요. 지금 시간은 12시가 넘었습니다. 12시가 넘었고 저는 너무 배가 고파서, 너무까지는 아니고 배가 고파가지고 초코파이, 계란, 빵, 바나나, 그리고 사과랑 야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일단 너무 배고프니까 바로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거부터. 쓰레기 안 나오게 두 번에 닦았습니다. 이거 사과랑 야채는 사과나 과일 같은 게 많이 들어가서 생각보다 씁쓸하지는 않고 되게 단맛? 근데 막 당근 향이라던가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 그 향이 난다고, 오이 향이라던가. 그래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요거 되게 좋아합니다. 없어서 못 먹습니다. 그리고 비닐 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저 손은 닦았고 맨손으로 먹을게요.
네, 발렌시아가 박스. 제가 식탁이 없어서 지금 요게 올려져 있는 게 저 신발, 그 발렌시아가 신발 산 그 박스거든요. 아씨, 근데 초코파이 떨어뜨렸어요. 이것도 지금 준비해놓고 이 음식들이 안 보여가지고 뭐에 올려놓지 뭐에 올려놓지 하다가 한 준비만 한 5분? 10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clears throat> 신발 박스 되게 유용하게 잘 쓰이네요.
저는 일할 때 따로 저녁 먹을 시간은 쉬는 시간에 이제 먹거나 해야 되는데 그땐 그냥 쉬느라 제가 안 먹거든요. 그래서 집에 오면 거의 이렇게 먹거나 아니면 일 끝나고 먹는 식입니다. 원래 이렇게 늦은 시간에 먹으면 안 되는데 배고프면 잠이 안 와요. 그리고 어제 원래 먹으려고 사놓은 게 있는데 꼬북칩 알아요? 꼬북칩? 이거를 제가 일하는 곳에서 처음 먹었었는데 완전 제 타입이라 가지고 그래서 어제 편의점에서 먹으려고 샀는데 못 먹었어요. 어제, 그러니까 오늘 이제 출근을 했었는데 오늘 출근이 12시까지인 줄 알고 이제 먹으면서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배고파가지고 근데 다시 보니까 오전 이제 10시까지 출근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제 바로 잤는데 그래서 이제 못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 먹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빵도 있고 먹을 게 되게 많네요. 근데 이게 제가 먹었던 거는 되게 고소한 맛이었던 것 같은데 얘는 sweet 시나몬 소스라고 하네요. 아, 이거 그 맛이다. 이거 추러스 맛 나요. 추러스. 근데 이거는 다시는, 이 맛은 다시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좀 고소했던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맛이 여러 개인지 모르고 들어갔다가 이제 맛이 여러 개다 보니까 다른 것도 도전해보고 싶어서 스윗 시나몬 꼬북칩을 구매를 했는데 많이 먹기에는 좀 질리는 맛이네요. 저는 이 꼬북칩이 왜 좋았냐면 이게 네 겹으로 돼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얇기도 얇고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식감이 되게 좋아서 땡기더라고요.
어차피 제 영상은 보는 사람만 보고 잘 안 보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영상 그냥 찍어서 편집 없이 그냥 올리려고요. 귀찮아. 나도 빨리 자야지. 벌써 13분째 찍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서도 그래도 짧아야 좀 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짧아도 안 보고 길어도 안 봐. 지금 23분 제 말을 이렇게 듣는 사람은 아마 몇 없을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한테는 정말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솔직히 그렇게 일반인들이 영상 찍어서 진짜 입담이 좋지 않고서 이렇게 재밌을 수가 없거든. 어그로를 끄는 것도 아니고 이 과자 이렇게 먹는 게 뭐가 재밌어? 먹는 소리가 지금 잘 들리는지도 모르겠는데 멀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손 뻗어도 이거 지금 안 닿는 거리예요. 이렇게 와야 다. 그래서 지금 소리가 잘 담기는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이거 다 먹을 때까지 그냥 찍으려고요. 누가 보든 안 보든. 아, 그리고 이번엔 자막도 안 낼 거예요. 알아서 잘 들으세요. 너무 건방진가? 아, 그리고 오늘 출근을 했는데 그 매장에서 일정 금액 구입하고 아니다, 이거는 얘기 안 하는 게 좋겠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요거 양이 진짜 많아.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말도 안 하고 진짜 열심히 먹었는데 아직도 이게, 아, 보이나? 이게 절반, 이제 절반 먹어가지고 다 먹고 자면 한 시겠는데? 근데 저는 음식 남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다 먹고 잘 건데, 아, 마실 거 가져와야겠다. 이것만 먹기엔 너무 물린다. 맥주를 먹을까요? 아니면은 그냥 물을 먹을까요? 나도 이렇게 말했을 때 누군가 라이브로 대답해줬으면 좋겠다. 제가 최근에 인스타 라이브를 몇 번 해봤는데 그 댓글 딜레이만 조금 없으면 진짜 괜찮겠더라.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들어와 주셔가지고 얘기해 주시고 막 그랬는데 진짜 재밌더라. 그래서 내가 예상하건대 이렇게 길게 올리면 100% 5분 아니 3분 안에 웬만하면 다 다른 거 보겠다. 나 같아도. 아니면 스킵 계속 누르든지. 저는 그런 거 영상 볼 때 스킵 잘 안 누르거든요. 아, 그럴 땐 누른다. 그 광고. 광고는 스킵하고, 또 어떨 때 스킵하지? 저는 스킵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와, 이거 30분 채우면은 용량이 어떻게 되려나? 저장 안 될 수도 있겠는데? 한번 끊어야겠다. 다행히 저장은 되네요. 진짜 많아. 아, 끄는 김에 마실 거 가지고 올걸.
아, 그리고 요즘에 막 먹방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드시고 막 하는 거 나도 해버렸네. <laughs> 별거 아니네요. 그냥 자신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다 되는 거였어. 방금 살짝 민망하긴 했는데 그 정도가 민망했으면 이거 영상도 찍으면 안 되지. 아, 근데 이거 단점이 있는 게 과자가 얇다 보니까 잘 바스러져 가지고 남은 게 이렇게 바스레기밖에 없어. 한 이거 다 붙이면 한 30분 되겠다. 근데 트위치라던가 아프리카 아니면 뭐 아무튼 라이브로 하시는 분들 보면 다 되게 오래 하던데 3시간 막 이렇게 하시던데 진짜 그것도 능력이시고 다 노력이 긴 것 같아요. 솔직히 재능 <clears throat> 있으면 좋은데 모르겠다. 그분들은 재능인 건지 노력을 해서 한 건지. 아, 다 먹었네. 실은 이렇게 바스리가 좀 있는데 지금 먹기가 되게 불편해. 가루도 다 흘리고 이러다가는 청소하느라 내가 잠을 못 잘 것 같으니까 시간도 되게 많이 했어. 꼬북칩 맛은 있네. 내가 땀이 많아서 여름에는 진짜 물 자주 먹어야 되는데, 일단 여기까지 찍을게요. 그리고 분명 여기까지 시청 안 해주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거라는 거 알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실 왠지 이거 안 자를 거니까 이런 것도 해줘야겠어. 여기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정말 제가 마음으로 감사드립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자막 없이 알아들어 주시느라 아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너무 멀어. 그냥 끌게요.